Ready.
71은 474m 거리
야, 야, 이, 이 좌우, 좌우 없이 그냥 1차선밖에 없다.
야, 뭐야?
1차선밖에 없어.
내 생각에 형일이가 게임비 다 낼 것 같아, 용욱이랑.
야, 1차선밖에 없어, 지금 1차선밖에.
와, 씨.
둘, 둘이서 3만 원씩.
너무 좁은데?
이왕 이렇게 된 거 조져버리자.
아 땡겼다.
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in이야, in, in이야, in이야.
살았어 또.
오.
잘했어, 잘했어.
오.
야, 씨.
나이스.
Rough.
볼 스피드 급격히 줄고 있어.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200 친 거네?
긴장 풀고
Ready.
내리막 20이야? 근데 여기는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?
준비되면 샷하세요.
음.
야, 너가 너 너 캐디에는 더 좁아. <laughs> 니 떨어진 캐디에는. 나는 여기 지금 살짝 여기 살짝 요거 아
너만 봐.
올라가면 다 볼 것 같아.
아, 생, 생.
나이스.
생, 야.
살살 치자.
생, 생.
전우야 살아 돌아온 전우야 이리 오게나 이리 오게나.
살살 쳐야지. 볼스 뭐 필요 없어.
어 없어 없어.
Fairway.
어 사는 게
53 됐어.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중요해.
오늘 드라이버 평균
둘이는 이제 큰일 났다. 어.
여쭤봤어.
비거리는 224m입니다.
Ready.
참고해주세요.
그치.
여기 멀리 없는 두 사람 아니야?
아, 왜 그게 없지?
야, 아이언은 똑바로 가는 채냐, 원래?
아니? 똑바로 가는 채 맞네.
똑바로 가는 채네.
어.
똑바로 가는 채네.
어.
야, 나보다는 더 멀리 가지 마라. 아, 제발아.
야, 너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뭐.
살아야 돼.
Fairway.
견디게 해주소서.
독을 품은 곰님 수행할
아,
다이아 나왔다, 다이아.
차례입니다.
어, 야, 다행이다. 나,
야.
준비되시면
나보다 더
Ready.
샷하세요.
길게 칠 줄 알아. 어, 저, 큰일 날 뻔했다, 야.
어, 용- 용욱이 옆에 있어.
어, 큰일 날 뻔했다. 하긴 나 파3도 드라이브로 올리는 사람이야.
진짜 옛날 얘기 같다, 진짜. 옛날 얘기다, 진짜. 말도 안 돼. 진짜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.
117년 전 얘기지. 어, 잘 맞았다, 이거.
어, 좋아, 좋아.
잘 맞았어.
페이드 살짝 먹었어.
어? 잘 쳤어.
어, 야, 도로만 맞으면.
어?
야, 도로? 설마.
어?
와.
아!
와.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와.
와, 어, 그리고 저기 이글
야.
비거리도 다 먹었어.
찬스야, 이글 찬스.
어, 비거리도 다 먹었어.
야, 그치 하면 안 떴으면
박
Ready.
이건 무조건 또 해저드인 거 아니야. 해저드 티 이런 데는 또 잘 안 주더라고.
맞아.
나는 지나간 샷에 대해서는 돌이켜보지 않아.
잘 치는 거니까. <laughs>
아이언, 아이언은 똑바로 나가는 채지?
달겠다.
아닌 것 같긴 한데 잘 나가더라고.
잘 쳤다.
와 미쳤다.
진짜 잘 쳤다.
캐리가 몇이야? 캐리가 190이야.
어, 내리막이잖아.
캐리가 200이었어, 200.
200이야? 캐리가 200이야?
어.
내리막.
Fairway.
아까보다 더, 더 세게 쳤어?
힘, 힘들거든 드라이버 한번 안 잡았더니.
티샷보다. 와.
대단하다, 야.
Ready.
야, 저 드라이버 다 줘라, 그럼.
정신줄 놓으면 안 돼.
야, 진짜 정신력이 단단한 친구야.
그래도 꼴찌인데 살아야지.
그지.
어, 여기도 잘 쳤어. 여기도 잘 쳤짱.
아유 그립 돌았다.
종우한테는 안 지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보인다, 야.
그립이 돌았어.
아무도 몰라. 아무도 지금.
그립이 돌았어. 그립이
Fairway.
아무도 몰라.
돌았어.
용욱이는 진짜 두 개나 있잖아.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형일이 빼놓고는 지금 다 완전 혼전이야.
카오스야 카오스.
나도 뭐 언제 무너질지 몰라.
Ready.
에이.
멀리건 두 개 있는데 뭐.
Ready.
이렇게 얘기하는 건 겸손이 아니야.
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그래서.
약 올리는 거야, 약 올리는 거야.
아, 못 맞았다.
조롱이야, 조롱.
큰일 났다. 아, 이쪽.
언제 무너질지 모를 것 같은데?
아, 이거는 더 쳤어야 되는데.
그래?
Fairway.
좀 더 치지.
도비품은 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야, 14 빼면 뭐야? 180?
음 뒷바람.
망했어.
음 180인 했다. 너 안 땡겨치게 잘해.
아, 원래 안 땡기는 사람이야, 나.
훅바람이야 지금. 아까부터 땡겨졌잖아.
Ready.
여기 경돈이 곰 스나이퍼가 여기 있었구만.
오. 세컨 핸드 다이아?
음,
왜냐면,
비거리가 필요해?
아니.
자신 있어요. 잘
어?
방카.
방칸데?
밀렸어, 씨.
방카가 살렸다. 오 아파가 맞겠다.
Bunker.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떡해.
맞추지?
주문을 왜 하라, 임마, 주문을. 아, 아깝다. 올렸어야 되는데.
올릴라 그랬어?
어.
그래서 다이아 꺼냈거든.
Ready.
아 이쁘다.
야, 잘 쳤다.
이쁘다.
야, 심지어. 끝!
쳤어.
Concede.
뭐, 언제,
Birdie.
뭐야?
언제 무너진다고?
반, 아깝다.
아 진짜.
Great play.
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.
그만 징징대.
어, 들어갈 뻔했어.
들어갈 뻔했어.
그만 징징대.
Jingle bell jingle. 물 없어서 못 치고 있었거든.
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징징대는 애들이랑 골프 치면은, 아, 져.
Ready.
우쭈쭈 우쭈쭈. 아 재밌는 건 이제 중후반이라는 거야.
응.
와, 오늘 되게 길어.
아, 그래?
나 오늘 27홀 치는 것 같아.
어, 11시 반이야.
어?
아 밀렸네. 아, 하트 벙커다.
아닌데, 아닌데?
아닌데 아닌데 아 이것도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살짝.
쟤 약 빨았어.
이제 좋아할 수 있는 거 다 해. 뭐 아이언 잡고 약 먹고 물 먹고 막.
야 도핑 테스트 해.
50.
온, 용욱이는 오늘 저 얘기하고 간 거야?
응. 잘 쳤다.
그치 이런 이런 게 빡쓰는 거잖아.
음.
됐어. 딱 오르막에. 원하는 위치.
독일피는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드라이버 접고 다녀도 되겠다. 야, 지금 파5에서 아이언 <laughs> 세번으로 올리면
잘 쳤다.
어, 이거 붙었다.
Nice out.
야. 이야, 이런. 어우.
야, 이런 이런은 왜 들어가 거기?
야, 이런.
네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징징대는 놈이랑 약반 놈이랑 막 다 있으니까 아 힘드네.
약간 아,
아, 이런.
버텨내기가 힘드네.
아.
형일이는 마이너스 1이고 나는 마이너스 0.9던데.
나 나는 지금 어, 아
GND가.
Rough.
어느 순간 지나면 계속 못 친 구간이
어.
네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있어가지고 확 올라가.
근데 한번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매로 가지는 않나 봐.
가?
가. 왜냐면 그냥 그 최근 20경기에서 잘한 10경기만 뽑아낸 거거든.
가긴 돼? 음.
그러니까 그 20경기 중에 잘 친 게 없으면 그냥 참새로도 갈 수 있는 거야, 한 방에. 맞지? 90개만 계속 쳤으면.
아, 잘 친 거 10개만.
음, 잘 친 거 10개만이랑 내가 몇 개 있어서 버티는 거지. 근데 이제는 그게 약발이 다 떨어졌지.
음.
음, 다 달았어. 나도 다 달았어. 그래서 그래서 좀 쳐놓은 거야.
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혼자 와가지고.
사 실수를 두 개나 했네.
그치. 한 번 독수리 우니까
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.
어, 그지?
괜히 기분상 자꾸 사람들이 와 독수리야?
떨어지는 게 싫잖아.
막 이러니까 그 정도 급도 안 되는데 괜히.
어, 넌 되지. 그렇게 잘 치고 있는데.
에이, 정말 한순간이야.
그거는 겸손이 아니라니까. 우리, 우리를 조롱하는 거야.
나이스 샷.
야, 야, 얘 좀 봐.
와, 얘 봐. 와.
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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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.
아! 아!
여기서 버디 못하면, 어, 처지는 거야.
죽는다고 생각해야 돼?
네테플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아, 진짜.
홀컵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.
아.
야, 종, 딱 보기 플레이하고 있네.
그지.
어.
아. 야 저런 것도 들어가면 되게 오늘은 있어 보여.
Bogey. 독일 품은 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야들야들한 친구야.
맞아.
Ready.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봤습니다.
아, 샷 실수를 두 개나 했어.
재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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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
이해해줘 약 빨았어.
한 컵 반이나 봤어?
어, 똥꼬 빨았다. 더러워.
어허, 어허.
뭐야?
야 이걸 못 잡았어.
어.
아니 한 컵 반을 봤다 그러는데
My best friend.
독일 품은
한 컵을 봤는데.
Hug.
베스트 프렌드 나왔어.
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Hug. My hug.
컵
춤, 야, 춤추겠어?
저 새끼 약 빨았어.
왼쪽으로 반컵 봤습니다.
진짜. 어.
야, 이 좀 이상하다 이거는.
맞지?
한 컵 반을 봤다 그래서
오.
Nice. Nice.
한 컵 반을 봤다 그래서 한 컵만 보고 쳤는데.
난 너만 있으면 된다.
너무 많이 있었는데?
아 진짜.
와, 첫 버디.